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시바이누입니다. 최근에 이 시바이누 코인 어땠습니까? 이 십이월 초에 대량의 거래량과 함께 윗꼬리봉, 엄청나게 긴 윗꼬리봉이 하나 형성이 됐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옆으로 빼다가 갑자기 등락을 반복하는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오늘 과연 이 시바이누 코인이 추가적인 상승폭을 보여줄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 시바이누 코인 현재 차트 흐름상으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게 되면 저점도 높아지고 있고 이동평균선도 우상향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지금 기울기를 천천히 바꾸고 있는 상황인 거 여러분들 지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 딱 두 가지만으로 우리가 뭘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아, 이 코인 지금 우상향이구나. 이 부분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보통 가파르게 우상향하는 코인들에 진입을 하게 돼요. 그런데 지금 시바이누 코인 어떻습니까? 기울기 어때요? 완만하죠. 이동평균선 기울기도 지금 완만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지금 우리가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 자, 이제 고점 라인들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고점 라인들을 연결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삼각수렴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삼각수렴이 뭐예요? 상승하기 전에 힘을 응축하는 그러한 차트 패턴이 삼각수렴 패턴입니다. 그러니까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이 추세선 라인 있죠? 이 라인 돌파가 나와주면서 뚫어주면서 안착한 이후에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그림이라는 거예요, 지금. 게다가 지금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전에 있었던 이 시바이누 코인 쌍바닥 패턴 완성했어요. 지금 W자 패턴 완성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게다가 이전에 있었던 이 고점 라인 있죠? 전고점 라인. 이 부근에서 생성이 됐었던 매물대 라인들을 한번 이러한 윗꼬리봉으로 함께 소화를 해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두껍게 있었던 매물대들을 한층 얇게 지금 만들어주는 작업이 들어갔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이 구간 돌파가 나와줄 때 훨씬 손쉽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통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이런 윗꼬리봉을 정말 많이 만들어요. 특히 코인 차트에서 많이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윗꼬리봉과 함께 가격 하락을 만들어내죠. 그리고 나서 보통 통상적으로 옆으로 뺍니다. 옆으로 빼요. 그리고 나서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폭등하는 이런 차트가 상당히 코인 시장에 많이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이 시바이누 코인 어떻다? 현재 첫 번째 우상향 구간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세력들의 윗꼬리까지 포착이 됐다. 그렇다는 건 뭡니까? 내가 이때 이때 물렸다고 하더라도 현재 구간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예요. 대응 전략만 잘 잡으면 지금 구간에서 충분히 본전 탈출은 물론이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할 때 최우선적으로 차트를 봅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차트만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차트는 또 보는 사람 따라 다 관점이 다르죠.
그런데 제가 오늘 차트로서 설명을 드린 건 뭐예요? 누구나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누구나 딱 봐도 아, 이 차트는 우상향이구나. 이런 부분들만 우리가 차트로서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번째로 우리가 디테일하게 매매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뭘 해야 되겠어요? 바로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하는지 세력들의 패턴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세력들이 많이 주물럭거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스럽게 이 시바이누 코인 관련해서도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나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차트만 가지고서는 수익을 가져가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한국에만 있는 코인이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매매가 되고 있는 그런 코인이다 보니까 이 정보의 바닷속에서 세력들의 패턴에 대한 자료가 차고 넘친다. 그래서 제가 그런 자료들을 바탕으로서 지금 구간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이 매집봉으로서 세력들의 개입을 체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 세력들에게 맞춰서 매매를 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께 제가 이러한 자료와 정보를 가지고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그냥 고민만 하다가 흘려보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왜 그럴까라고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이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닌가. 이러한 자료와 정보를 제가 가지고 여러분들께 말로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믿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거랑 안 가지고 계신 거랑 천지 차이가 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자료와 정보가 없다 보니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발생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